운명과도 같은 일이었습니다. 호스피스 음악가에서 치유의 요리사로.
예술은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이게 하는, 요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 안에 생명체, 보이지 않는 생명체를 어떻게, 어, 표현하느냐.
여기 삶의 모든 순간순간들을 생명의 숨결로 채우는 한 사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순천의 한 주택가. 평범해 보이는 집들, 그 사이에 독특한 공간 하나가 있습니다. 이곳 사람들 사이에서는 동네 이름을 붙여 일명 행금살롱으로 불리는 곳. 지난해 문을 연 이곳은 일상의 삶과 다양한 장르의 문화예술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공간입니다. 순천 시민들은 물론 어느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곳. 한번 이곳을 찾은 사람들은 어디에서도 쉬 만날 수 없는 특별한 매력에 이끌려 한 해, 두 해 소중한 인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삼십칠 도는 여성의 자궁의 온도예요. 임신할 수 있는 온도, 생명을, 어, 잉태할 수 있는 온도. 그래서 살롱 삼십칠 도씨로 이름을 지었고요. 또 저희 이곳에서 하는 일들은 다 생명을 살리는 일들, 다 우리를 살리고자 하는 일들이기 때문에, 어, 삼십칠 도의 의미로 해서
삶과 생명을 이야기하는 공간 살롱 삼십칠 도. 이곳의 아침을 알리는 것은 독특한 빵 향기입니다.
거품이 막 뽀글뽀글 올라오죠. 예, 이제 잠에서 막 깨고 있는 거예요, 이 아이가. 이 생명체는 삼 일이면은 이제, 어, 사라져요. 그래서 청년의 시기가 아주 잠깐이에요. 그래서 그 시기에 저는 빵을 <laughs> 만들고,
용미중 씨가 정성을 쏟는 것은 천연 발효 과정에서 생기는 이로운 미생물들.
공기 중에 보이지 않는 생명체들을 일로 따라 들어와요. 이 조건이 맞으면. 그럼 이 안에 생명이 이제 사는 거죠. 그래서 이 생명으로 저희 몸에 먹는 생명을 살리는 그런 요리예요.
발효종을 섞은 반죽은 다시 일곱 시간 정도 발효시켜 빵을 만드는데 그동안 집안에는 은은한 향기가 감돈답니다.
이 발효종을 먹으면 약간 좀 쿰쿰하면서 그 옛날 밀가루 그 불에 태워서 먹던 맛이래요. 그런 아주 향이 굉장히 짙고 향긋하고 좋아요.
이 공간에서도 특히 발효가 잘 이루어지는 곳은 다락방. 용미중 씨에겐 보물창고입니다.
이탈리아 예전에 소렌토인가 거기 가보니까 거기서 식초를 다락에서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그 기억이 나서 다락으로 옮겼더니 발효가 되게 잘 돼요. 그러니까 일단은 사람을 잘 안 타고, 어, 조용하고, 그리고 온도가 여기가 햇빛이 이렇게 적당하게 쐬어지니까 어떤 데는 막 나오고 어떤 거는 좀 잠잠하고 그래요.
애정을 품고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세계.
<laughs> 너무 재밌어요.
용미중 씨가 발효 음식의 세계로 빠져들기까지에는 남달랐던 그녀의 지난 삶이 있었습니다.
가스를 뿜어.
스물두 살 되던 해 용미중 씨는 프랑스 유학에서 돌아와 서울시립교향악단의 플루티스트로 연주 무대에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서울시향 단원으로 이십육 년 동안 그녀가 섰던 수많은 무대. 그 속에는 그녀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운명적인 만남이 있었습니다. 임종을 앞둔 단 한 사람을 위한 연주. 음악가로서 자신이 갈 길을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근데 참 신기했던 게 그분들의 동공이 불안에 의해서 막 흔들리던 동공들이 음악을 들음으로써 이렇게 조용해져요. 그런 모습을 보았을 때, 아, 음악이, 어, 정말 이렇게 큰 힘을, 어, 줄 수 있구나. 그 이후로, 아, 내 으, 음악은 바로 이런 곳에, 어, 있으면 참 좋겠다. <clears throat> 그런 생각을 하고.
이후 서울시향을 그만둔 용미중 씨는 호스피스 요리사로의 길로 들어섭니다. 음식을 삼키기도 고통스러운 환자와 그 가족들을 위해 그녀가 매달린 것은 발효 음식.
세상과의 작별을 앞둔 이들은 그녀가 차린 마지막 식탁에서 지나온 날들과 화해했고 서로에게 위로와 용기를 건넸습니다.
그분들이 선생님이셨죠, 저에게. 죽음을 알려주는. 그래서 사십 대에는 그런 수많은 선생님들을 만났어요. 사는 게 이거다. 왜냐하면 죽음이 이거기니까. 어, 그래서 제 삶이 많이 변하게 됐고, 뭐 한두 분의 이야기로서 <laughs> 저는 어떻게 끝, 끝도 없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그분들이 남기고 간 이야기들, 그걸 가지고 저는 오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호스피스 음악가이자 요리사로 살아온 세월. 그 시간 속에 그녀가 바쳤던 열정은 이제 이곳에서 또 다른 생명의 이야기를 꽃피워낼 준비가 한창이라는데요. 일요일 오후, 행금살롱이 사람들의 훈기로 활기가 넘칩니다.
어, 어, 어서 오세요. 어떻게,
일 년 코스로 진행하는 천연 발효종 수업의 첫날, 시작의 설렘이 묻어나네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어서 와요. 이 발효종을 할 때는 되도록이면 자연의 것이 제일 좋아요. 그래서 껍질째 써야 되기 때문에 농약 안 친 자연, 자연에서 얻은 거. 이 사과도 껍질째 이렇게 편으로 썰으세요. 이렇게 최대한도로 짧게. 왜냐면 요 안에 있는 당분이나 먹이들이, 미생물이 요걸 먹어야 되니까 최대한대로 나박나박 얇게 썰으세요. 껍질째. 이 껍질째 다 써서 썰어서 갈 때 이백 그램.
천연 발효종의 세계가 그저 신기한 사람들. 나와 내 가족을 위해 건강한 먹을거리를 직접 만드는 일이고 보니 그 마음도 남다른데요.
어, 아우 이거 좀 해도 되나? 밑에 거 빼주세요. 많이 말랐다. 해서 가는 거고요.
궁금한 게 또 맛이겠죠?
근데 이제
정성 어린 손길 덕에 몸에도 이로운 맛. 우리 집 식탁에 매일 이런 음식만 오르면 참 좋겠네요.
저울 좀 갖다 주세요.
속이 좀 체한 느낌이 없어요. 거의 시중 거 보면 체한 느낌이 많았었는데 체한 느낌이 없고 부드러워서 앞으로는 애들한테 이렇게 만들어서 <laughs> 직접 만들어서 해줬으면 건강해질 것 같습니다.
물론 어렵고 손이 더 많이 가지만 그만큼의 가치가 있다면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음.
어느덧 성큼 다가온 봄 기운 때문일까요? 마당 꽃밭에서도 봄을 맞는 생명들의 몸짓이 부산합니다.
얘가 이제 돌틈에 뿌려서 자라지 못하여서 이파리만 간신히 있었던 건데 걔를 데려와서 여기서 심었더니 올해 요게 나오네요. 에휴, 밑에서 나오잖아요.
추위를 이겨내고 돋아난 여린 싹.
그래서 이제 화분에서
자연의 질서에 순응하며 피어나는 생명들은 언제 봐도 경이롭기만 합니다.
이렇게 자라다가 지금 이제 땅으로 옮겨 심는 거예요. 사람 손이 타지 않은 것은 아주 불규칙해 보이지만 그 원시림 안으로 들어가 보면 나름대로 규칙이 있어요. 질서가 있고 그런 모습에서 당연히 굉장한 또 가르침을 받죠. 점박이가 생겨.
우리네 삶도 그러했으면. 봄을 맞는 손길에 작은 소망 하나 실어봅니다.
오셨어?
안녕하세요.
행금살롱을 찾는 이들 중에는 아이와 함께 온 엄마들이 유독 많습니다.
요놈은
동화 작가인 이현주 목사가 진행하는 글쓰기 교실이 특히 엄마들 사이에 호응이 높은데요.
아빠 엄마가 지어준 거야?
써도 돼. 어, 그걸로 쓰다가
아내인 용미중 씨의 권유로 이루어졌다는 목사님의 특별 수업. 꼼꼼한 숙제 검사와 가르침이 이어집니다.
글이라고 하는 게 자기 속에 있는 거를 드러낸단 말이야. 미처 몰랐던 걸. 굉장히 글 쓰는 게 중요해. 또 얘가 이름 뭐지?
단순히 글을 쓰는 요령이 아닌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성찰과 깨우침을 얻는 시간입니다.
헤이. 그 아이를 볼 때마다 거야? 같은 국회의원이지만 어떤 의원이냐 이게 어떤. 그치? 같은 농부지만 어떤 마음으로 농사 짓느냐 말. 그게 중요하잖아.
길지 않아요, 이야기가. 아주 짧아요. 심플하고. 그런데 거기에 아주 깊어요. 그 의미, 가르치는 의미가. 그래서 아주 가슴에 팍 새겨져요. 그래서 이런 글쓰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긴 문장을 아주 함축해서 짧게 만들어주시고 그 핵심을 딱 이렇게 정리해 주세요. 그러니까 좀 특별하다고 할 수 있겠죠. 네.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 저, 저 친구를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 이게 애들이 좋아한다는 건 믿을만해. 그 애들이 그 겁나고 무서운 사람 옆에 안 가. 지들 거의 아까 본 그 꼬맹이 뭐 세 살, 네 살짜리 애들은 아주 그냥 완전히 알아요. 근데 애들이 쉽게 접근하고 좋아하고 그런 걸 보면 저 사람한테서 좀 그런 좋은 기운이 나온다는 말이 되겠죠. 음.
글쓰기에 이어 이번엔 용미중 씨의 지도로 엄마들이 자장가를 만들어보는 시간. 일반인들이 작곡까지 한다니 좀 놀랍죠?
음악에도 어떤 것이 주어가 되고 어떤 것이 동사고 또 그 선율 안에 화음으로 표현하는 느낌들, 그것이 형용사가 돼요. 그래서 그런 거를 먼저 이제 알려드리면서, 어, 이, 저도 이제 유혹을 하죠. <laughs> 그 음의 세계, 세계로 들어가게끔. 예를 들어서 도레미파솔까지의 한에서만 음을 이제 가지고 이렇게 몇 차례 놀다 보면 자연스럽게 나와요.
오늘은 현민이 엄마가 자장가를 선보인다는데요.
마음으로 흘러라 비야 봄 햇살에 기지개 켜는 꽃망울처럼 특별한 자장가를 만들어주고 싶어서 했는데 하다 보니까 되게 그 시간이 저를 위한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시간을 거쳐서 어 뭔가 좀 충만해지고 행복해지고 그러면 이제 그 에너지가 애기한테도 이렇게 자장가도 좋지만 그 에너지로 아이를 이렇게 바라볼 때 어, 더 좋아, 좋은 게 아닌가 어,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우주가
좋은 생각과 기운을 만드는 생명력. 용미중 씨가 이곳에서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나누고 싶은 것이 바로 그런 것이겠죠.
<laughs> 관율이 여기서 만든 노래.
삼일절을 맞은 아침, 행금살롱에 맛있는 내음이 가득합니다.
저는 늘 특별히 막 뭐를 주, 제 있는 재료로 하는데 그걸 조금 맛있고 멋스럽게. <laughs> 요 녹두는 토종씨로만 이제 재배된 녹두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향신료 넣어서 어, 중동 스타일의 소스로. 그다음에 요건 연어인데 잘못하면 비려요. 그래서 이건 토마토 소스에다가 허브랑 해서 졸였어요.
오늘 준비하는 음식에는 그 어느 때보다도 깊은 의미가 담겼습니다.
그리고 남더라도 우리 저쪽에 살롱에
올해로 백 주년을 맞은 삼일절. 그날을 기억하고 되새기는 브런치 콘서트가 열릴 참입니다.
진짜 약간의 우리 녹두죽 끓여놓은 게 있거든?
공연을 앞두고 오늘 용미중 씨와 함께 무대에 설 양금 연주자 윤은아 씨와 마지막 점검이 시작됩니다.
혹시 죽을 먹을 수 있다가 죽 먹고 저걸 좀, 어, 그지?
천구백십구 년 당시 한국과 중국의 음악으로 꾸며지는 음악회. 중국 교포 삼 세인 윤은아 씨는 양금 연주를 위한 편곡과 작곡까지 하는 실력파 연주자입니다. 그런데 양금이라는 이 악기가 좀 낯설죠?
어, 양금은 일단 그 서양 양자를 따가지고 서양에서 온 악기라는 뜻이고요. 어, 예전 페르시아 쪽에서 기원을 해서요. 그러니까 피아노의 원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렇게 이렇게 스틱으로 이렇게 치고 있는데 예전에는 피아노 뚜껑 열어보면 그 해머같이 이렇게 된 게 있잖아요. 그게 얘를 대신해서 이제 나중에는 손으로 가는 건반으로 간 거거든요.
이번 삼일절 음악회를 통해 용미중 씨가 선보이고 싶은 것은 양금과 같은 옛 악기. 그녀가 연주하는 악기 역시 플롯의 원형인 트라베르소입니다.
최초의 플루트 하면은 동물의 뼈를 후후 불다가 구멍 하나, 그러다가 구멍 세 개짜리가 발견이 되고 네 개짜리가 개발이 되고 점점 이제 진화를 한 거죠. 사람들의, 어, 민족사에 이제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근데 이거는 여섯 개밖에 없기 때문에 단조로워요. 대신 모든 음정을 다 손으로 내야 되니까 모든 포지션이 다 바뀌어요. 예, 조성에 따라서. 음, 굉장히 어, 하면 할수록 어렵더라고요. 그, 이거 괜찮지?
당시의 음악을 옛 악기로 연주하며 인간 내면의 깊은 순수와 서정을 이끌어내고 싶은
왜냐면 내가 아리랑에 중국에
네.
자기가 아리랑을 그냥 이게 전주로 쭉
두 사람.
음, 네.
들으면 약간 중국풍 같이 전주를 해주면 어때?
네네.
그 시절 비슷한 아픔을 겪었던 한국과 중국이 오늘은 하나의 선율로 어우러집니다. 브런치 콘서트가 가까워진 시간.
오늘 컨셉은 천구백십구 년도에 삼일 운동이 일어났던 그 시대에 오늘 특별히 삼일절 백 주년을 맞이해서 어, 제가 이런 한번 릴레이를 해보자 하고 제 마음속에 어, 가진 어떤 그 마음을 여러분께 공유하려고 지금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색적인 음악회에 관객들의 이목이 집중됩니다.
양금 연주자 윤은아 씨가 들려주는 독주곡은 동서양 다양한 문화의 융합을 음악으로 풀어낸 곳, 실크로드. 이어서 바로크 플룻 트라베르소와 양금의 협연이 펼쳐집니다. 음악이 전하는 깊은 울림, 사람들의 생각도 깊어지는 자리입니다.
용미중 선생님이 그 기획하는 공연에는 뭔가 생명력이 있고 또 이 공간이 좋기 때문에 이런 호흡하는 이런 것들이 또 있고 여기서 또 그 아름다운 공연을 마치고 또 이렇게 음식을 준비해 아침부터 일어나서 준비해 놓는다는 걸 아니까 아, 이거 하늘로부터 어떤 선물을 받는 듯한 느낌? 늘 그런 느낌으로 이 공연에 오고 내가 그동안 애쓰고 산 보람을 <laughs> 큰 선물을 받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 늘.
저하고 남편이 곧 블라디보스톡으로 가게 되는데 또 그곳에서도 저희들이 어떤 길을 가야 될지에 대한 어, 메시지도 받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저희 가족들이 이 음악회에 함께 오게 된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또 과거에 걸으셨던 그분들이 그 하나의 길이 되었던 것처럼 또 저희들이 그런 길들을 잘 만들어 가야 되겠다는 이런 작은 사명감도 갖고 음악회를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연 후 이어진 또 하나의 행복, 건강한 음식이 곁들여지니 더할 나위 없습니다.
아.
오늘 이곳에서 함께한 순간들이 이들에게는 또 내일을 살아갈 큰 힘이 되겠죠?
그 음식을 어떤 마음으로 만드느냐에 따라서 그 치유는 분명히 일어난다고 봐요. 음악으로 인해서 어떤 치유가 일어난다고 분명히 믿고 싶고 그렇게 확신하고 있어요.
누구에게나 단 한 번 주어진 삶. 그녀는 말합니다. 어느 누군가에게는 그 무엇보다 간절했을 오늘 하루를 축제처럼 살아보지 않겠느냐고.
저 역시도 언젠가 죽음이 오면 어, 참 잘 놀았다. 예, 잘 놀고 간다. 어, 웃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웃으면서 떠나고 싶고, 어, 얼마나 귀해요. 이 한 번밖에 없는 삶이.